메리크리스마스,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신생영화 투자배급 사 메리크리스마스가 중국 화이브라더스와 이십칠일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에 따라 두 회사는 영화 콘텐츠 공동기획 제작 및 투자, 배급 등에 관한 전략적인 업무 협업을 전개할 계획이다. 앞서 화이브라더스 코리아는 유정훈 전 쇼박스 대표와 손잡고 글로벌 콘텐츠 스튜디오 메리크리스마스를 설립했다. 유정훈 메리크리스마 대표는 이천칠 년부터 십일 년간 쇼박스를 이끌면서 암살, 내부자들, 사도, 조선명탐정, 사라진 노베딸 등을 흥행시켰다. 메리크리스마스 측은 유정훈 대표가 보유한 콘텐츠 제작 노하우 및 글로벌 네트워크와 화이브라더스가 보유한 중국 및 할리우드 제작 배급 유통망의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극대화할 것이라고 말했다. 화이브라더스는 영화, 드라마, 음악, 매니지먼트 등을 망라한 중국 최대 종합 엔터테인먼트 그룹이다. 최근에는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등을 연출한 루소브라더스와 함께 공동으로 아그보, 아그보 스튜디오를 설립했다. 향후 메리크리스마스가 할리우드에 진출할 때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열한 시 삼십사 분 송고.